부분을 한번 추가를 해볼 텐데요. 캐릭터는 아주 자유롭게 잘 움직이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스테이지를 추가할 수도 있을 겁니다. 실행을 끄고 이제 얘를 판때기를 하나 더 만들어요. 자, 이렇게 만약 판이 하나 더 필요하다 그럴 때는 이제 복사를 하시면 되는데, 자, 복사하는 방법은 이제 오른쪽 클릭 copy paste 하셔도 되지만 간단하게 duplicate control D, 단축키 control D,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는 기능이니까요. 누르면 큐브가 똑같이 하나 생겼죠. 근데 보이지 않습니다. 왜 보이지 않냐면 이제 이 위치값, transform 값까지, transform position까지 그대로 복사가 돼서 지금 보이지가 않는 거고요. 그러면 하나를 W키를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싹 시켜주면 이제 두 개가 됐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game view를 보고 움직여 보면, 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멀었네요. 가까이 붙여가지고 점프로 넘어갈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여기서 밑에 game view를 보시면 화면에서 지금 캐릭터 넘어가 버렸죠. 그죠? 보통 이제 이런 게임을 하면 이제 화면, 여기서 이제 카메라가 되겠죠. 카메라가 이제 캐릭터를 따라가면서 이런 일이 없도록 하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카메라가 캐릭터를 따라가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겠는데요. Standard asset에서 카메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캐릭터를 따라가는 카메라요. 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검색창에서, 프로젝트 검색창에서 카메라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굉장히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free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지우고 free, free, FRE, free라고 검색을 해보면 이 freelook camera라는 게 여기 있습니다. 이건 스크립트고요. 이건 object입니다. 그래서 이 freelook camera라는 이 object, 미리 저장된 object를 prefab이라고 하는데 그건 다른 시간에 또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드래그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카메라가 하나 더 생겼고요. 이제 카메라가 두 개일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제 메인 카메라를 지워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freelook camera 실행을 해보면 카메라가 움직여지네요. 제자리에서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로. 근데 캐릭터를 따라가지는 않습니다. 자, 캐릭터를 따라가게 만들려면, 자, freelook camera의 설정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Inspector 창에서 freelook camera, 여기 보시면 스크립트, 지금 이제 freelook camera를 선택을 한 상태면 이제 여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자, freelook ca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스크립트에서 보시면 이제 타겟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타겟. 근데 지금 없습니다. 따라갈 타겟을 찾는 건데요. 자, 그럼 이거를 이제 설정을 해주는데, 여기서 뭘 어떻게 설정을 해주냐면 여기 hierarchy에서 캐릭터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줄 수 있게 됩니다. 보시면은 우리가 캐릭터가 이거였죠. Third person controller. 이거를 드래그 쫙 하셔가지고 어디 갔죠?
자, 선택이 지금 아까 카메라에 선택돼서 넣어야 되는데 카메라가 아니고 클릭을 하니까 이제 third person controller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카메라를 누르고 여기 보시면 이제 잠금이 있습니다. 잠금 표시. 잠금 표시를 누르면 다른 걸 선택해도 바뀌지가 않아요. Inspector 창은 고정이 됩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고정시켜 놓고 얘를 편안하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타겟이 Freelook 카메라의 타겟이 이제 third person controller 캐릭터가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잠금을 풀고 실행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카메라가 캐릭터를 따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조금 캐릭터가 움직이는 속도를 카메라가 따라가지를 조금 못하네요. 그러면 이제 Freelook 카메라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서 문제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카메라 속도가 있는데 이 속도를 조금 높여볼게요. 지금 1이거든요. 한 3 정도로 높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캐릭터를 좀 더 잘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아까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움직임 자유롭게 방향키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마우스로도 이렇게 시점을 바꿀 수가 있고 카메라가 캐릭터를 잘 따라갑니다. 자, 이마만큼만 해도 사실은 간단한 3D platformer 게임 같은 걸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스테이지를 한번 더 꾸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인공이 서 있는 이 큐브 발판을 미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미로로 만들기 위해서 큐브를 조금 더 가져오겠습니다. 오른쪽 클릭, 3D object, 큐브 눌러가지고 큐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 크기를 좀 크게 하겠습니다. 15 이렇게 하면 이제 지금 이게 좀 삐뚤한데, 저희가 아까 만들 때 큐브를 우리가 회전을 줬었거든요. 자, 회전을 로테이션 값을 000으로 고치면 이제 정방향이 되고요. 얘는 이제 필요 없으면 지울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미로를 만들겠는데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얘를 이제 배치를 할 건데, 얘를 이제 바깥 외벽이 되겠습니다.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떴나 안 떴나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옆에서도 보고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얘를 높이, 벽이어야 되니까 좀 높이가 있어야 되겠죠. 스케일에서 y 값을 한 3 정도 높이겠습니다. 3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얘를 조금 위에 올려서 이렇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돌려보시면서 이제 이게 제대로 붙어 있나 안 붙어 있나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실수로 이제 제가 가운데 이걸 눌렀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근이 사라지는 모드입니다. 클릭하시고 클릭하시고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복사를 해서 컨트롤 D를 하셔가지고 반대쪽 끌어주면 이제 반대쪽 벽도 완성이 되죠. 반대쪽 벽도 적당한 위치에 놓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양옆 두 벽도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복사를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놓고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옆으로 돌려야 되잖아요. 이제 로테이션을 얘를 이제 Y축 회전을 90도 해주시면 90도만큼 돌아가게 됩니다. 로테이션에서 90이라고 쳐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돌게 되죠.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쭉 붙여가지고 벽 쪽으로 붙이고 복사 한 번 더 컨트롤 D에서 얘를 또 붙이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그럴듯한 이제 벽이 생성이 됐습니다. 좀 조정을 해주시고요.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밑에 게임 화면을 보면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완벽하게 이제 밀폐된 사각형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시 끄고, 자, 출구가 필요하겠죠. 출구는 얘를 살짝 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출구를 표현을 했습니다. 다시 이쪽이 출구다. 지나갈 수 있나 볼까요? 아, 지나갈 수 있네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벽을 또 미로니까 벽을 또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자, 벽은 적당하게 한번 역시나 마찬가지 외벽들을 복사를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컨트롤 D 해서 이런 식으로 당기는데 이제 크기를 좀 줄이면 되겠죠. 크기 <clears throat> R키를 이용해서 이쪽 방향으로 좀 줄여가지고 배치를 하겠습니다. 벽을. 자, 이런 식으로 또 복사해서 이걸 또 옆에 놓고 복사해서 이런 식으로 놓고, 자, 이런 식으로 미로 벽을 만들 수가 있겠죠. 더 줄여야 되겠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세로벽도 한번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D 복사해서 당겨와 가지고 얘 크기를 조금 더 줄여가지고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배치를 시키고, 이거는 이 부분은 이제 자유롭게 하시고 싶은 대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 정도 해볼까요? 일단. 그리고 캐릭터가 지금 어디 있죠? 캐릭터를 hierarchy에서 third person control 더블 클릭하면 좀 겹쳐진 것 같은데 벽이랑 얘를 좀 빼가지고 시작 위치를 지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미로가 시작되는 걸로 하고 얘를 벽을 복사를 해서 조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놓고 너무 출구가 보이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걸 하나 더 복사해서 이런 식으로 좀 안 보이게 가려주고 옆벽도 복사해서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캐릭터가 여기서 시작이 되고 미로 속을 헤매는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돼가지고 탈출하는 게임이 되었습니다. 간단하죠?
자, 기왕 미로를 만든 김에 지금 보시면 다 하얀색이라서 조금 이제 눈이 아프고 좀 보기 힘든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좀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텍스처를 한번 입혀 볼 건데요. 자, Asset Store에 가가지고 이거 여기에 이제 붙일 텍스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컨트롤 9해서 Asset Store 열고요. 여기서 저는 이제 free texture라고 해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free texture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 이제 여러 가지 free texture들이 있는데 텍스처는 그러니까 3D 이제 그래픽에 입힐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미리 받아놓은 게 요건데요. 자, 요거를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요걸 클릭하고 뭐 다른 거 쓰셔도 됩니다. 예, 보시는 분들은 그냥 저는 이걸로 쓰겠습니다. Import. 마찬가지로 다운로드하고 import. 다음면 이제 이런 파일들이 있고 이건 개수가 몇 개 안 돼서 금방 import 될 것 같습니다. Import 됐고 그럼 창을 닫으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기에 asset 폴더에 보면 이제 free pack이라고 뭔가 폴더가 생겼네요. 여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제 material이 있고 텍스처가 있습니다. 유니티에서 바로 사용하시려면 이제 material 안에 있는 걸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Material이란 거는 이제 텍스처 그림 및 이제 여러 가지 설정들을 유니티에서 이제 만들어 놓은 파일인데 이제 material 안에 있는 여러 가지들을 한번 써볼게요. 일단 바닥을 먼저 깔아 보겠습니다. 바닥은 이 돌이 좋겠네요. 돌 한번 돌을 바닥으로 이런 식으로 깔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드래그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원하는 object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에 돌이 생겼습니다. 그 외에 벽 같은 경우에는 벽돌은 어떤 걸로 해볼까요? Wood로 해볼까요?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Wood로 한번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wood 패턴이 촘촘한 걸 볼 수가 있네요. Wood 말고 다른 걸로 해볼게요. 벽돌을 한번 여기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낫네요. 아까 거보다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벽돌을 넣은 배경을 만들어서 아까 하얀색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보기가 좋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하는데 이제 드래그를 해서 이제 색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색이라기보다는 텍스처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material이라고 하는 걸 넣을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드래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리저리 테스트를 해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간단한 3D 미로 게임을 하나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 게임을 좀 발전시켜서 더 재밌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